Dreaming of this moment, hoping for something real, for something real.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광주 무등산에 나왔습니다. 금곡동 원효사 주차장을 출발하여 목교를 거쳐서 서석대에 오른 다음 서석대에서 백대명산 스물세 번째로 인증 촬영하고 입석대와 장불재, 꼬막재를 거쳐서 원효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탄종주 등산 코스입니다. 산행거리 약 십이 점 오 킬로미터, 산행시간 약 여섯 시간 예상하고 산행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등산파크TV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산 코스를 먼저 보실까요?
I'll take my time, dear, just to keep you around here. Know what they say, you can't keep the clouds away. Away, far away. Every day is a brand new day. All my life I've been searching for the right way to keep my head above the clouds, to keep myself from looking down. It's harder than you think to live our days in happiness and worry about what happens next. It's harder than you think to.
차량 통제 게이트 통과하자마자 무등산 외길로 올라갑니다.
Faster. It's all just a game we play.
서석대까지 삼 점 구 킬로미터.
I've been losing myself in every single way. At least I still have you.
등산로 초입에 산죽이 푸릇푸릇하게 자라고 있어서 산뜻한 분위기입니다. 오늘 일요일에서 많은 등산객들이 광주 무등산을 찾고 있습니다. 등산객이 많아서 빨리 진행할 수가 없어요. 아, 약 일 킬로미터 십오 분 동안 올라오면 삼거리가 나오는데, 왼쪽으로 가면 풍암재, 오른쪽으로 가면 서석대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서석대로 계속 올라갑니다. 무등산은 최정상 천백팔십육 미터 천왕봉과 지왕봉, 인왕봉으로 크게 이루어져 있는데, 비할 데 없이 높은 산 또는 등급을 매길 수 없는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원효사 주차장에서 약 이 킬로미터, 약 사십 분 동안 올라왔는데, 등산로는 크게 오르막 없이 완만한 오르막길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은 등산객들이 꼬리와 꼬리를 물고 눈길 등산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But this life keeps on moving. Don't you worry about me. I'm gonna leave this all behind tonight.
And it may take a little time just for us to get it right.
목교까지 약 오백 미터 남았는데 목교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경사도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힘차게 올라갑니다. 목교 올라가는 등산로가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어디까지 올라가게 되는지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목교 올라가는 등산로 저 건너편에 중봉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중봉 정상에는 이동통신 안테나가 쭉 서 있습니다. 중봉을 바라보고 목교로 계속 올라갑니다. 목교에 도착했습니다. 원효사 주차장에서 목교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 목교에 많은 등산객들이 모여 있어요. 목교 이정표에서 보면 서석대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목교 안전쉼터를 바라보고 서석대로 계속 진행합니다. 무등산은 서석대, 입석대, 광석대 삼 대 석경이 있는데 수직으로 솟아오른 돌기둥 주상절리는 천연기념물 사백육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서석대에 올라가서 멋진 주상절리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석대 올라가는 등산 코스에도 등산객들이 꼬리와 꼬리를 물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효사 주차장에서 목교를 거쳐서 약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올라왔더니 삼 대 석경 흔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야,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서석대 멋진 절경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잘 나오나요? 네. 와, 근데 뒤에 풍경도 멋있는데.
서석대로 올라갑니다. 서석대에 올라왔더니 저 건너편 인왕봉에 멋진 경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인왕봉 바로 옆이 지왕봉, 천왕봉입니다. 원효사 주차장에서 서석대까지 사 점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 분 걸렸습니다. 서석대에서 무등산 정상 인증 촬영을 위해서 많은 등산객들이 줄을 서 있어요. 저도 여기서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백대명산 인증 촬영을 하고 가겠습니다. 해발 천백 미터 무등산 서석대에서 백대명산 스물세 번째로 인증 촬영하고 입석대로 갑니다. 바위 등산로를 거쳐서 입석대로 내려갑니다. 입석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입석대에서 기념 촬영하고 장불재로 갑니다.
이 사람이 여기 있으니까.
입석대에서 장불재까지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장불재로 내려갑니다. 저 밑에가 장불재인데요. 장불재 정상에는 큰 안테나가 세 개나 세워져 있네요. 장불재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거의 그, 그런 건데 사람들이 있다 보니
장봉재에서 규봉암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규봉암으로 갑니다. 하산길에 쌓여있는 눈이 조금씩 녹으면서 많이 미끄럽습니다.
장불재에서 규봉암으로 가는 등산로는 둘레길 걸어가는 것처럼 산 능선을 계속 따라가면서 평평한 등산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규봉암에 도착했습니다. 규봉암 뒤편에 무등산의 삼 대 석경 광석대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규봉암으로 들어가서 광석대를 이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터널 입구로 들어가서 빠져나가야 광석대를 접할 수가 있네요. 규봉암과 함께 삼 대 절경인 광석대를 영상에 담아봅니다. 규봉암을 거쳐서 꼬막재로 내려갑니다. 규봉암에서 백 미터 내려오면 꼬막재까지 삼 점 오 킬로미터 꼬막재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규봉암에서 꼬막재로 가는 등산로는 팔천칠백만 년 시간여행길 지오트레일길 등산로에서 그런지 원시림 속에 둘레길을 도는 분위기가 납니다. 여름에 와서 숲이 우거진 원시림 숲속길을 거닐면 팔천칠백만 년 전 시간여행 등산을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등산에 오시게 되면 팔천칠백만 년 전 시간여행길 등산로를 꼭 한번 거닐어 보시기 바랍니다. 꼬막재에 도착했습니다. 서석재에서 꼬막재까지 약 육 킬로미터 두 시간 소요되었어요. 꼬막재에서 원효사 주차장 방향 원효 분소 쪽으로 갑니다.
원효 분소로 가는 코스도 팔천칠백만 전 시간여행 지오트레일 등산 코스입니다. 꼬막재에서 원효 분소 내려가는 길목에 침엽수림 군락지가 멋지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I'm staring at the ceiling, so vivid and clear.
꼬막재에서 원효 분소로 이어지고 있는 팔천칠백만 년 전 시간여행길로 하산하고 있는 중인데요. 조금만 더 내려가면 원효사 주차장에 도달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산행 총거리 약 십이 킬로미터, 산행시간 약 다섯 시간 삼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오늘의 등산 하이라이트는 무등산의 삼 대 석경이라고 하는 서석대와 입석대, 광석대 절경이었어요. 정말 멋지고 아름답더라고요. 아직 안 가보신 분들은 이 삼 대 석경을 꼭 구경하기 위해서 반드시 무등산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는 장불재에서 꼬막재로 이어지는 팔천칠백만 년 전 시간여행길, 정말 원시림으로 가득한 시간여행길이었어요. 이 시간여행길은 여름에 꼭 한번 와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반드시 한 번쯤은 걸어봐야 할 등산 코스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등산파크TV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